자, 이번 작품은 정약용의 남과탄입니다. 정약용은 조선시대 후기의 실학자 중 대표적인 어, 인물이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어, 전반적으로 실학이라는 게 유교의 일종이긴 하지만 그 당시에 유교, 유학을, 유학의 모습 같은 경우에는 실용과는 약간 거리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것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불만을 가지고 있고 그런 것들이 어떤 변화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했던 우리나라의 학자들이 실학을 주창을 했고요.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정약용이라는 사람이었는데, 이 정약용은 어, 특별히 작품들, 문학 같은 경우도 실학, 실용적이어야 된다. 그래서 어떤 문제점이 있을 경우에 그것들을 짚어줘야 되는 게 바로 문학의 역할이고, 또 이러한 문학을 통해서 사람들의 사회가 변화해 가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작품 같은 경우에는 특히 사실적으로 표현하는 부분들이 눈여겨봐야 될 부분들이라는 거예요. 이 작품 같은 경우도 특별한 부분이 있는데, 남과탄이라는, 즉 남과탄이라는 게 뭐 호박과 관련된 한탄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거든요. 호박과 관련된 어떤 한탄이, 탄식이 보이고 있는지 한번 봅시다. 자, 처음 궂은 비 열흘 만에 여기저기 길이 끊겼어요. 비가 오랫동안 내렸기 때문에, 열흘이나 많은 비가 내렸기 때문에 길이 끊겨버렸다는 거죠. 성안에도 시골에도 밥 짓는 연기가 사라졌다. 그러니까 온, 온 동네가, 한마디로 모든 공간, 모든 사람들이 다 경제적으로 궁핍하다는 얘기예요. 지금 현재 비가 너무 많이 내렸어요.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태학에서 글 읽다가, 이 사람은 지금 태학에 있었던 사람인데 뭔가 현실적인 공간하고는 좀 동떨어진 공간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현실적인 문제를 이 화자도 모르고 있었거든요. 본인의 친, 뭐 가족들이 겪고 있는 현실적인 문제도 모를 수밖에 없었던 태학이라는 공부하는 공간인 거죠. 거기에서 동떨어져 있었는데 기, 글을 읽다가 집으로 돌아와서 문 안에 들어서니까 난리가 나 있는 거예요. 시끌시끌 야단법석. 들어보니까 며칠 전에 끼니거리가 다 떨어져서 집에 음, 있는 뭐 호박으로 죽을 쑤어가지고 끼니를 때웠는데, 그런데 어린 호박까지 다 따버렸으니까 이 일을 도대체 어떻게 하겠느냐. 늦게 핀 꽃마저도 아직 떨어지지 않아서 열매를 맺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그냥 집안에 먹을 게 진짜 하나도 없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집안에 먹을 게 전혀 없으니까 이 집안에 있는 어린 여자 종이 이제 옆집을 본 거죠. 옆집을 봤는데 항아리만큼 커다란 옆집 밭에 있는 그 호박을 보고서 계집종이 남몰래 그걸 훔쳐 가져와서 충성을 바쳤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먹으려고 가지고 온 게 아니에요. 우리 집 마님 아니면은 우리 집 뭐 주인집 그 식구들을 먹이기 위해서 이 어린 어리다고 나와 있지 않네요. 계집종, 어쨌건 여성종이 어, 그걸 훔쳐왔다는 거죠. 그런데 도리어 야단을 맞았다는 거. 누구한테 맞았냐? 어, 화자의 아내한테 야단을 맞은 거죠. 여기서 화자의 아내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여기에서 아내는 뭔가 도덕과 그 다음에 실리 중에서 도덕을 조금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어요. 실리적이고, 그러니까 실제 나한테 도움이 되는 것보다는 도덕적인 관념들을 조금 더 중시하는 그런 어, 전형적인 양반집 음, 사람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누가 너에게 훔치랬냐? 회초리꾸중이 호되네. 그러니까 A에서 화자가 얘기를 해요. 어허, 죄 없는 아이 이제 그만 화를 푸소. 이 아이는 죄가 없어. 그럼 누가 죄가 있냐? 가장인 나한테 죄가 있는 거야. 내가 우리 집이 지금 이렇게 된지도 모르고 태학에서 글만 읽고 있었으니까 이런 문제가 벌어지지 않았겠냐? 그러니까 이 호박 내가 먹을 테니까 더 이상 말을 말, 말고 밭주인에게 떳떳하게 사실대로 얘기하세요. 그러니까 이 도둑질이라는 이 문제에 대해서 해결 방안을 제시하고 있는 거죠. 떳떳하게 주인한테 얘기해라. 내가 먹겠다라는 것은 나 혼자 다 먹겠다라는 게 아니라 내가 한, 한술 풀 테니까, 그러니까 내가 이 책임을 질 테니까 사실대로 얘기하세요 라고 얘기하는 거죠. 문제를 이런 식으로 해결하자. 사실대로 얘기하자. 오릉중자 작은 청렴 내 아니 달갑다네. 오릉에 살던 진중자라는 사람의 작은 청렴이 나는 달갑지 않아요. 왜냐? 실질적으로 내 가족이 배를, 배를 굶고 있으면은 그 청렴이라는 게 뭐가 도, 뭐 어떤 게 그 청렴이라는 것이 무슨 큰 의미가 있겠느냐. 차라리 그것보다는 내 가족들의 배를 채우는 것이 훨씬 더 우선이다. 그러니까 여기에서의 화자는 화자는 아내하고는 좀 다르게 도덕적인 것도 물론 중요해요. 전혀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가 아니라 도덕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도덕과 실리의 문제에 있어서는 실리가 좀 더 중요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나도 장차 때를 만나면 청운에 오르겠지만 벼슬길에 오르겠지만 그게 되지 않으면 금강이라도 찾아 나서야지. 청운과 금강은 서로 대비되는 거죠. 청운이라는 거는 벼슬을 얘기해요. 나도 장차 때를 만나면 벼슬자리에 오게 되, 오르겠지만 만약에 그게 되지 않으면, 내 마음대로 되지 않으면 그러면은 금강을 찾아가지고 돈을 벌어야 되지 어떻게 하겠느냐. 하, 아쉽지만 어떻게 하겠느냐. 자주 섞인 목소리가 이렇게 드러나요. 그러면서 만권 서적, 책을 만 권이나 읽었다고 아내가 배부를 수 있겠냐? 내 가족이 배부를 수 있겠냐? 배 안 불러. 설의법이 여기 나타나면서 그러니까 만권 서적이라는 게 물론 좋은 가치긴 해요. 지금 이 화자가 추구하는 가치이긴 하지만 화자가 추구하는 어, 현재 지향하는 가치예요.
지향하는 가치이긴 하지만, 그렇지만 요거는 실용적이지 않다는 거죠. 실용적이진 않은 가치라는 거죠. 그에 비해서 밭 두 떼기만 있었어도 계집종이 죄를 안 지었을 거야. 나한테 지금 필, 나한테 지금 없지만, 이게 없지만 굉장히 필요한 거죠. 요 만권서적과 밭 두 떼기는 대립되는 시어라고 볼 수 있는데, 생계에 도움이 되는 것이 바로 이 밭 두 떼기이고요. 이거는 실용적이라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만권서적과 대비가 된다는 겁니다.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궁핍한 현실에 대해서 자조 섞인 목소리가 담겨있는 작품으로 볼 수 있는데, 이 문, 이 작품 자체의 내용은 별거 없어요. 사실 별거 없는데 밑에 나와 있는, 옆에 나와 있는 일 번, 이 번, 삼 번을 풀어보면은 이 작품에 담겨있는 내용들을 조금 더 잘 알 수 있을 테니까 문제를 꼭 한번 지켜, 잘 풀어보고요. 특히 칠십구 쪽에 삼 번에 있는 보기 내용 있죠? 이거는 선생님이 수업, 지금 방금 설명하기 맨 처음에 설명했던 내용하고 유사한 내용이니까 한번 읽어보면은 문제를, 어, 문제라기보다는 이 작품 전체를 이해하는데 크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남과탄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